안녕하세요. 어제 <clears throat> 달마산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오늘은 광주 무등산, 무등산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자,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는 국립공원 마크고요. 여기에 음, 산 마크고 여기에 해상 마크입니다. 그래서 국립공원 마크는 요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무등산 국립공원이고요. 십 번 등산로. 요, 여기가 십 번 등산로입니다. 십 번 등산로. 그러니까 일 번 등산로부터 뭐 잘 살아 있겠죠. 근데 요거는 십 번 등산로의 십팔 번 지점. 십 번 등산로의 십팔 번 지점이고요. 여기 해발은 오백칠십삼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 여기에 국가 지점 번호는 다라 오삼칠오 팔이이칠 일일구에 이렇게 전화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여기에 남바를 불러주셔도 되고, 여기에 남바 불러주셔도 되는데요. 근데 일일구에 전화해가지고 남바 불러주실 때는 여기가 더 낫겠죠. 찾기가. 라, 뭐, 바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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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야기하면 일일구 하시도 또, 음, 힘들고. 그리고 요거는요, 음, 산악구조 전화가 된다는 뜻입니다. 케이티, 케이티, 에스케이, 엘지 전화가 된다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쪽으로 딱 보시면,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보시면 분소까지, 분소까지 내려가는 길이고요. 이쪽으로는 분소까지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에 모든 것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무령산, 무령산은요, 칠십이 년도에 도립공원으로 승격됐다가 천구백, 음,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부로 스물한 번째, 스물한 번째 국립공원으로 승격된, 승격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막내가 태백산 국립공원이겠죠. 자, 계속 출발하시죠. 자, 이제 정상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오대산 국립공원 아시죠? 오대산 국립공원. 여기서 오대산 국립공원이 왜 나오냐? 무등산에 왔는데 왜 오도, 오대산 국립공원이 나오냐? 어, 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오대산 국립공원에 가면 상원사라고 있어요. 상원사. 상원사가 그, 그 고양이가, 고양이라죠. 고양이가 태조 이성계를 살려주지 않습니까? 어, 살려줍니다. 살려주는데 여기도 똑같습니다. 자, 그, 무신 이성계가 이성계가 그걸 나라를 어, 뒤집기 위해서 무등산에 왔습니다. 무등산에 왔는데 무등산 산신에게 자 물었습니다. 어떻게 물었냐? 내가 이 나라를 뒤집어 가지고 정치를 할 건데 제발 좀 도와주시라고 물었, 그 물었습니다. 물었, 물었는데 무등산 산신은 자, 니는 안 된다. 정치를 하면 안 된다. 거부를 했답니다. 어, 그 거부를 했는데 그 속설은 자, 그 인터넷 찾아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삼 년 후에 어, 나는 이렇게 가지고 이성계가 왕이 오르죠. 올라가지고 삼 년 후에 무등산을 찾아옵니다. 찾아와 가지고 어, 내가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무등산은 호국, 호국명산이라고도 합니다. 나라를, 나라를 사랑해서 나라를 지키려고 노력했던 산이기도 합니다. 자세한 거는 인터넷 검색하십시오. 원래는 저기가 정상인데 여기가 입석대. 드디어 입석대 서석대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입석대입니다. 입석대. 서석대에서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말도 못했습니다. 어, 정상이 음, 입석대, 서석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말도 못했습니다. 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습니다. 여기 입석대, 입석대 보시죠. 잘 보시죠. 자, 여기는 원, 그 장불재입니다. 장불재. 자, 장불재에서 자, 출발하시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오늘 무등산 산행이 정상에는 바람이 엄청 불었습니다. 그리고 무등산은 그 겨울산인데 눈꽃 보러 가는데요. 오늘은 눈꽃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눈 구경도 못했습니다. 날씨가 그만큼 따뜻했다는 건데요. 그리고 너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습니다. 어, 그래서 바람 불 때, 자, 안전산행, 안전산행 부탁해야 됩니다. 안전산행 부탁하시고요. 쓰레기도, 쓰레기도 이만큼 많이 주웠습니다. 자, 오늘 전국에 산 타시는 분들, 어, 부디 부디 안전산행, 안전한 길도 돌도 한 번 더 생각하면서 밟길 바랍니다. 오늘 산행 수고했습니다.